잘 가긴 한다.
어이구 잘해.
Waiting for whatever, and I have no doubt I'm gonna wait forever until it comes around. Past controls the future.
여러분, 이번에 제가 고민을 하다가 드디어 아이폰 식스에스를 구매했습니다. 십사 프로도 사진 촬영을 되게 잘 하고 있긴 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최신 폰이다 보니까 사진 퀄리티가 너무 좋아지면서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사진을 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옛날 폰이 사진이 잘 나온다는 거를 잘 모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친구가 식스에스를 서브폰으로 가지고 다녀가지고 한번 찍어보라고 줬었는데 사진이 진짜 엄청 되게 쨍하지 않는 그런 옛날 감성의 느낌의 사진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옛날 휴대폰이 사진이 확실히 잘 찍히는구나 이걸 체감하고, 이번 브이로그는 저와 같이 좀 이런 비슷한 옛날 아이폰 식스에스를 구매하고 싶거나 어, 사진의 감성을 찾고 싶은 분들이 보면 좋을 듯한 브이로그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카메라가 갑자기 꺼져가지고 제가 아이폰으로 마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이제 이 컨텐츠를 해보는 건데 거두절미하고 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기가 제일 많은 곳에서 구매를 해, 했는데 이게 배송이 한 이 주, 그러니까 공휴일 빼고 이 주 정도 걸린다 하더라고요. 충전기를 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최신에 나오는. 그래서 지금 옛날 버전, 옛날 버전에 좀 전류가 낮은 충전기를 같이 챙겨주셨고요. 식스에스. 오. 어, 제, 여기 보면은 여기 막 이 외국어로 영어로도 써있고 이런 것 같은데 저는 중국 제품이라서 그런지 여기 중국어가 써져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카메라만 쓸 거니까 그런 건 상관없고, 어, 보면은 진짜 엄청 완전 방금 새로 꺼냈다고 해도 될 정도로 진짜 깨끗한 제품이 왔어요. 일단 카메라 테스트 먼저 해보겠습니다. 화면도 정상 작동하고요. 제 목적은 오로지 카메라였기 때문에 뭐 또 중국어 있는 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 아이폰 식스에스랑 제 아이폰 십사 프로랑 두 가지 사진을 촬영해가지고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정 다 마쳤는데 카메라까지 아주 잘 되는 걸로 확인됩니다. 또 무음 모드로 설정해서 보내주셔가지고 사진 찍을 때 전시회장이나 뭐 영화관 등등 소리 안 나게 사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진 먼저 비교 여러분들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자기 전에 요거 먹고 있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나눠 먹어도 되나 이거?
로즈 힙 맛이 있고 다른 두 번째 맛은 메인 맛을 가요.
이것도 맛있는데? 먼지야, 우리 이제 애견 카페 갈 거야.
갈 거예요.
잘 기다리고 있네. 그래도.
저기 오래 앉아 있어봐가지고.
운전석에 타는 게 이제 불법이에요. 애견 안전벨트는 없겠지?
음, 가만히 있지 않을걸?
잘 가긴 한다.
잘 가지? 질러!
오, 잘한다, 잘한다.
어이구 잘해. 아이고 잘해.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잘한다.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우와, 잘한다.
와. 오, 먼지. 엄청 잘하는데? 수영의 선수인데?
Good.
우.
다 먹기엔 좀 많은 것 같은데 그거 반 나눠 먹을까? 어때?
그냥 다 먹어야 돼. 생각보다 많지 않아. 먹어봐.
배부를 것 같은데.
금, 금방 꺼져.
땄으니까 먹자. 오, 근데 이거 뭔데 맛있다.
이거 맛있다니까. 준이랑 나랑 찾은 거야. 그
이름 뭐야? 랩노쉬 프로틴 드링크? 근데 이런 게 그렇게 좋다고 하진 않더라.
램더씨. 맞아. 닭가슴살 먹고 그게 제일 난데 그거 안 먹고 할 바에는 먹은 프로틴 쉐이크 음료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그러니까 프로틴 드링크 이런 게 좋진 않다 하더라. 알았어. 이렇게 하니까 광고 같잖아. 광고 아닌데.
그
그만, 상표 그만. <laughs>
광고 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홍대에 갑니다. 최근에는 서촌, 성수 이쪽을 좀 자주 다녔던 것 같거든요. 뭐 합정에 가다 보니까 그냥 가기에는 심심할 것 같아서 구매했던 아이폰 식스에스를 좀 야외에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셔츠는 코스 건데요. 스티븐 도어티랑 코스랑 콜라보했던 셔츠 착용했고, 브라운에 아이보리가 좀 섞인 컬러인데 이게 꽃무늬를 지금 프린팅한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더 예쁘답니다. 여기에 시그니처 바지. 맛있겠다. 오랜만에 먹네, 와플. 오, 아이스크림 먼저 먹을까? 아니야, 내가 너 신발 아는데 클 것 같진 않아. 네, 초코했으면 좀 달았겠다.
저번에 텀블러를 스타벅스 걸 샀거든? 근데 기스가 다 가 있는 거야. 안 열어보고 가져왔어. 와, 날씨 진짜 좋네요. 오늘 상의 먼저 소개해드리면 코스 최근에 구매했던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이게 화이트랑 네이비가 있는데 저는 네이비를 더 자주 착용할 것 같아서 구매했던 셔츠고요. 그 실제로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완전 다 뚫려 있거든요. 살짝살짝씩 비치는 소재로 되어 있어서 되게 시원합니다. 트라우저는 파브레가 버뮤다 팬츠, 가방은 필인더블랭크 이렇게 착용했습니다. 저번 주보다 두 배로 쌓인 잡지입니다. 나 이 피자 먹고 싶어서 한동안 기다렸단 말이야.
진짜?
네. 아, 피자가 먹고 싶었는데 맛있는 피자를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
화이트는 크림이야?
네.
아,
안 돼요 이러고.
콜라는 성민이 술 잘 마셔?
맞아, 맞아. 잘 마시는 건 아닌데 그냥 막, 막 못 마시진 않아요.
아, 진짜? 마시는 걸 많이 못 봐가지고 좋아하진 않아? 좋아해?
아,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소주를 좋아하진 않아요.
아, 마시는 술을 좋아하는구나.
네. 됐어요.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 그래가지고 가끔 페페로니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피자 기본이 페페로니 아니에요? 집에 가는 길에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바삭하게 먹으려면 여기를 좀 열어두고 가야 됩니다. 맛있겠죠? 이미 하나 먹었습니다. 어제 먹으려고 책상에 두고 갔던 바나나입니다. 소니 카메라는 이제 적응이 완전 돼가지고 다 좋거든요. 딱 하나 적응이 안 되는 게 있다면 이제 틸트 액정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자리 차지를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이 해요. 그게 좀 별로입니다. 캐논 쓸 때는 초점을 못 잡는 대신에 자리 차지는 안 했는데.
맛있겠다. 여기 어디냐면 여러분, 혜화동 돈가스라는 곳인데 혜화에 있는 건 아니고 브랜드 이름이 이렇네.
최고의 돈가스다. 혜화동 돈가스 극장이야.
아 그래?
는 너무 많아. 다른 지점.
이게, 이게 돈가스가 맛있더라고요. 아 너무 힘들다. 와, 지하철 사람 그렇게 낑겨가지고 거의 즉석구이 오징어 됐어 나 오늘.
음. 어떤 사람은 거의 어떤 사람은 거의 싸우려고 하던데.
택배를 좀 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스트랩을 구매했습니다. 카메라만 이렇게 손으로 쥐고 다니는 게 좀 불안하더라고요. 근데 쿠팡에 있길래 한번 사봤는데 귀엽지 않나요? 카무플라주라 그래서 약간 국방색인데 이걸 하나 구매했고 지금 바로 달아봐야겠다. 지금 달아가지고 옆에 이렇게 냅뒀습니다. 흡족스러운 소비다. 이때가 진짜 노다지잖아요. 세일 컨텐츠 하기가 조회수도 잘 나오고 여러분들한테 정보도 많이 드릴 수 있으니까 진짜 노다지인 기간이라 생각하는데 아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없어서 과감히 포기했습니다. 그럼에도 살아남은 아이템이 있는데 저번에 세일 때 구매했다가 제가 매형한테 넘겼는데 넘기고 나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근데 이번에 딱 있길래 구매했거든요. 이거 하나는 진짜 살만해요 여러분. 이거 제가 다 할인 받아서 십만 원도 안 되게 주고 샀는데 이번 가을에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진짜 좀 잘 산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거울 좀 보고 올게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지금 주머니 이렇게 손목 담을, 손목 닫을 수 있는 요 버튼 스냅도 있고 깔끔한 네이비색이어서 가을 겨울에 충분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스티파이 맥북 케이스입니다. 좀 비싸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근데 뭐 예쁘니까 괜찮죠? 근데 문제가 가뜩이나 이거 무거워서 약간 둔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진짜 완전 무기가 되어버렸어요. 너무 무겁다.
카드나 지문을 대시면 경 등록이 안 돼. 카드나 지문을 대시면 경비가 등록이 카드나 지문을 대시면 경비가 해.
나 맞아.
간만에 같이 퇴근하네.
간퇴.
아, 운동 가기 싫다. 하지만 가야 합니다. 운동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너무 녹초다. 이게 그 누, 누나가 사다 준 샌드위치인데 스테이크 같거든요? 맛있어 보여요. 음, 내가 생각한 다이어트 샌드위치가 아니네. 약간 청량 스테이크 재질?
봐라.
<laughs> 하나 주면 안 돼. 하나만 더 주자. 많이 먹으면 안 좋으니까.
아침에 열 개나 먹었어.
<gasps> 오늘 착용할 셔츠는 밀로 아카이브, 모델명은 ombre 체크 하프 셔츠, 사이즈는 라지입니다. 여름에 민소매 입기 좋은 체크 패턴 셔츠입니다. 이렇게 셔츠 착용해줬고요. 밀로 아카이브에서 입어보고 싶은 에스에스 시즌이나 구독자분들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 제품들 좀 알려주시면 몇 가지 선물로 보내주신다고 해서 받은 제품인데 노출 의무 없는 단순 선물입니다. 이 셔츠는 여러분들이 좀 좋아할 것 같아서 가격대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코스에서도 이런 걸 봤는데 이번에 에나더에도 여기 이렇게 two finger 반지가 나왔네요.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두 가지 화분을 애타게 찾아서 여기 왔는데 첫 번째는 요거였고 이게 지금 온라인에는 계속 품절 상태더라고요. 하나는 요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한 거에 비해 이게 생각보다 밝아가지고, 물론 지금 제가 쓰는 그 자주색 화분보다는 무조건 예쁠 것 같긴 한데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잘 모르겠습니다. 가격은 육만 구천 원이래요. 맛있겠다. 네, 이렇게.
얘 기본이고. 어, 기본.
이 안에 들어있는 건, 아, 웨하스구나. 이게 본볼린, 본볼리니라는 도넛인데 되게 맛있대요, 여러분. 기대가 됩니다. 고마워.
Waiting for whatever, and I have no doubt I'm gonna wait forever until it comes Past controls the future. I'm living in the past. My better days surround me. Inside my looking glass, I know you'll show up someday. You're always in my head. I don't go searching for you. Just wait around instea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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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